오늘은 친구들이랑 인터콘티넨탈 호텔에 딸기 뷔페를 먹으러 왔습니다. 딸기 백 개 먹고 갈 겁니다. 짠! 안 닿는 거예요, 원래?
카메라 한 거야? 안 닿았어.
짠 좀 해줄래?
하나, 둘, 셋, 짠! 로제 떡볶이. 로제요?
찍던 말던 먹느라 바쁜 친구들. 너무 못생기게 나와. 딸기 이렇게 먹어야겠다.
양만으로.
두 손으로. 세연아, 너도 두 손으로 딸기 먹을래?
아니 킹스베리 해야 된다고. 이거 얼굴 짱 커 보이나. <laugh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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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가 이만한데 내 얼굴 이만하죠?
얼굴 진짜 작죠?
얼굴 진짜.
초토화 됐네. 주미, <laughs> 주마오. 저는 투수전이 좋아요? 아니면 타자전이 좋아요? 나는 사-, 약간 응원하는 게 재밌어서 막 점수 막 엄청 나는 게 좋아요. 수산해요. 오, 멋있, 오! 네. 마라샹궈를 먹으면서 사촌동생이 타로를 봐줄 거예요. 일단 제일 궁금한 거는 좀 가까운 시일 내에 나의 운세?
뭐부터 물어봤지?
한 삼 개월 정도? 이거요.
이건 좋은 거야.
일, 최근 일 개월. 음.
원래는 좀 새 출발? 직장 내에서도 좀 승진이 가능한 그런 카드고 새로운 연인을 <laughs> 만날 수 있고.
오! 새로운 연인이요? 되게 싸우는 느낌, 되게 고군분투하는 느낌인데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약간 경쟁자가 많은 카드거든요.
경쟁자? 어, 새 출발했는데 경쟁자들이 생기는 거야.
새 출발을 하기 좋은 시기이긴 하지만 그게 마냥 쉽지만은 않을 거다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아, 맞아.
그리고 이게 메인인데
이거 메인 카드가 되게 뭔가 안 좋아 보이지 않나요?
이게 좋게 보면은 육체적인 관계가 되게
음. 육체적인 관계요?
육체적인 관계가 되게 있을 수 있는 쾌락주의자적인.
쾌락? 어, 나 쾌락주의자잖아. 유혹에 되게 약한 쾌락, 쾌락주의자거든요. 도파민 중독 인간.
근데 이거를 안 좋게 보면은 남녀가 서로를 묶어놓고 있잖아요.
음.
그래서 구속, 속박, 집착.
구속, 약간 남녀 관계에서의 말인가요?
내 생각엔 욕망과 혹은 집착이 심해질 수 있는 시기.
음. 어, 그러면 삼 개월 후면 유월이잖아. 이제 여름이 시작될 때란 말이지.
아,
그때 또 약간 제가 또 여름을 타거든요.
약간 너무 과하게 집착하지 말고
음, 모든 면에서 다.
요- 너무 욕심을 욕심대로 막 욕망을 쫓지 말아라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음, 자중하라.
뭔데요?
이제 약간 좀 일적으로 내가 더 잘하려면 내가 뭐를 해야 되는지.
예. 음.
뭔가 고난이 있어 보이는데? 제일 처음 본 카드. 되게 뭔가
검이 다 생각이거든요. 생각.
음,
그리고 이제 뒷모습이라는 게 말 못할 고민이 있거나 힘든 일이 있다 이런 거예요.
음,
그래서 이 일을 계속 하는 건 좋지만 고민과 힘든 일이 그래도 많을 것 같아요.
음, 음,
여기서 계속 멈춰 있기보다는 나, 나중에는 이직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뭔가, 아, 진짜?
<laughs> 어쨌든 이동을 하고 있으니까.
음, 그 다음은 이것도 뭔가 되게 많이 꽂혀 있어.
이거는 이게 다 고민이거든요.
아, 고민이 되게 많구나.
나무들이. 응?
일단 고민이 되게 많네, 뭔가.
그냥 어 이렇게 고민이 많기 때문에 약간 천천히 이동할 거를 추천한다고 봐야 될 것 같아.
아, 진짜?
이거랑 같이 보면은.
뜨든. 뭔가 좀 안정적인 느낌은 아니네, 살짝. 이거는 뭔가 좀 좋아 보이는 느낌인데.
좋은 카드 맞고 내가 마주하는 것이 나와 일치. 그러니까 좋아하는 사람과 원하는 일을 할 수 있다.
음,
뭐 요런 카드거든요.
그건 완전 맞아요.
근데 이거를 세 개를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어쨌든 고민이 많고 천천히 이동하는 게 좋긴 한데 거기서 원하는 사람과 동업을 하는 방향으로 하면 더 좋다.
음, 고 여기서 하면 좋다.
어쨌든 거기 평생 있는 그런 캐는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어, 평생은 아니죠.
평생 있고 싶어?
예, 평생 직장 하고 싶습니다. <laughs> 충성. <laughs> 진짜 좋아하거든요, 우리 병원.
어...
그럼 이제 궁금한 게 연애운.
연애운이요?
음.
뭐요?
미래 남편이 어떤 스타일인지.
완전 볼 수 있어.
음, 음, 볼래, 볼래.
나 잘 봐줄 수 있어.
어, 볼래! 그리고 얘가 이제 제 연애 성향을 아니까.
응.
저는 사실 조신남을 좀 좋아하거든요, 조신남.
맞아, 맞아.
일단 술을 그렇게 안 좋아하고 조용하고 생각도 많고 깊고 이런 스타일 좋아한다. 저 같은 사람을 한번 소개팅에서 만난 적이 있는데 어, 기빨려가지고 <laughs> 이래 나.
내 미래 남편의 모습이 들어있을 것 같은 카드를.
진짜 신중해야 된다. 신중히 골랐습니다.
오팔.
일단 첫 번째로 뽑은 카드. 성장판이 약간 되게 가난해 보이는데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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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음.
그러니까 주변을 돌아보면 충분히 이 좋은 해결책들이 있는데 아무리 힘들다 해도 뒤돌아보지 않는 그런 스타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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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다음에 이건 딱 봐도 못 돼.
딱 봐도 되게 좋아요.
굉장히 돈이 많죠.
주변도 다 같이 지금 행복, 굉장히 행복해 보이고 풍요롭고 어려움이 없고 가정이 안정되고 행복하고.
음. 그쵸. 가정이 안정된 게 제일 중요하지.
요거는요, 성공에 대한 확신이 있는 뒷모습입니다.
마지막 거. 오!
그래서 자수성가한 사람한테 많이 나오는 카드. 망토가 빨간색이잖아요.
오!
이게 이제 열정을 가진 사람이라는 거를 의미한대요.
음. 약간
어쨌든 약간 성공에 대한 확신이 있는 사람이라 이래요.
성공에 대한 욕심이 있고 가정적으로 화목하고 근데 조금 짐을 혼자서 짊어지려는 고독한 면이 있는.
음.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리고 사실 이게 가난이라는 키워드도 있는데 나머지 두 개가 다 풍요기 때문에 두 개를 다 메인으로 보는 게 좋습니다.
음. 음. 과연 누구일까요? 나중에 봤을 때 신기하겠다.
음. 음.
마라도 맛있다. 고마워 윤서야. 타로 잘 봐줘서. 음.
일 점 오 인분. 맛있다.
행복해.
음.
음. 사촌 동생이 <laughs> 인생 네컷 광고를 찍었는데 전국에 있는 인생 네컷 전광판에 얘가 나오거든요. 문제는 전 남자친구랑 같이 나온다는 거. 압구정 로데오, 가로수길, 강남역에서 다 봤습니다.
진짜 부산에서도 보는 거 같아.
<laughs>